그레나의 딸, 아바로사 전쟁의 어머니다.
야, 끌면, 오, 나이스! 계속 때려봐. 치속이라서 끝까지 하면 이겨. 좋았다. 그렇지. 쉽잖아. 이거지. 완벽한 킬각.
온기가 필요한 자.
아, 까비. NT NT nice try랄 듯. 아, 존나 다 되네. 아유, 저씨 비전보이 새끼. 집 간다.
냉기에 저력을
저 못 끌죠? 블랭형 가서. 나 CS 먹어야 되거든요? 끌면 오케이. 해프닝. 그럴 수 있어.
길을 밝혀라.
잡냐? 미드 정글만 임태거든? 설마 이번엔 우리 팀 미정씨가 GOAT? 여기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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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우와! 드디어 오신 거냐고요, 미정씨.
얼음 정치의 내 심장.
그래 그래. 야, 오, 잠수하는데? 친구야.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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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빼 빼 빼 빼. 잡아 잡았어. 이속 감소가 있기 때문에 애쉬한테는
참으로 하찮은 희경이로다.
비전 먹고 개나 되네.
우리 민족에게 충의와 본능이 이제 그들에게 평화를 전파하겠어.
아, NT. Moving. <laughs> 이지야!
별.
급했구나! 어디까지 오세요, 럭스요? 급했구나, 이지야. 영웅이 되고 싶었어? 하지만 넌 영웅이 아니야. 쓰레기지. 아, 저 끌어보지 안 돼? 아, 마나 부족이야? 천천히. 아우, 저런 걸 끌어야 돼, 납자네.
내가 냉혹하다고 날 남기고 살살조차 못할 것이다.
아우, 아깝다. 이렇게 한번 힐 빠짐? 저렇게 블랙이 한번 끄는 거 실패하면은 져야 돼, 그냥 라인전을. 야, 뭐야, 철거 들었어? 야, 너 못 끌어서 지면 어떡하려고 철거 들었냐? <laughs> 아니, 못 끌어서 졌으면 철거 쓰지도 못하는데. 레전드. 좋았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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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너무 좋았다. 근데 왜 이렇게 나 약하지? 빠져, 빠져. 왜 약하지, 나? 우와! 뭐야, 이거?
어? 똥맛이야.
냉기의 화신을 상대한 대가는 죽음뿐.
뭔데 봐. <laughs> 아니 방어 콤보는 지렸다 블랭아. 끄냐? 아니 이걸 굴려줘? 가가가.
냉기의 화신에 맞서봐라!
아! 아! Not bad, not bad.
제압되었습니다.
응? 넌 이미 죽어있다 진짜. 나 퀴나 그냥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난 궁핍 속에서 태어났어.
와, 저게 top인가?
모든 프렐요드인이 마찬가지.
그냥 빼면 잡는데 겁먹 때려가지고 풀을 쓴다고? 멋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아이고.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야 된다. Good.
얼음은 독품이 아니에요.
이게 한 번 끄는 거 실패하면 이렇게 막 그냥 밀려야 돼, 라인전을. <laughs> 그게 단점임. 야, 한 번 더 갈까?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블랙아? 나 궁 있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한 번 더 아까 그 미친 콤벌신가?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와 함께 하나가 거센 파도, 오름은
땅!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이번 판 콤보 미쳤는데요? 아니 씨 콤비네이션 푸시업급으로 미쳤는데 이번 판 내 명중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민족은 세 자매의 전설에 얽매여 있었어.
어허, top이 졌다.
그건 패배의 이야기야.
이거는 나 가고 있긴 하거든? 이거 박으면 이길만 하지 않나? 좋다. 맞췄다. 잡을 수 있죠? 끌어올게. 나이스! 초차리. 잘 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여기 사이언까지!
한숨도 방심하지 마.
아, 까비. 피가 많아가지고. 밀게요.
정해진 운명은 없어. 우리 스스로가 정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저거 뭔가 그 뭐야 짤 중에 나 너 싫어 가버려 찰싹 이런 느낌으로 던지네. 아니 뭐야, 이혼이 혼자 막았어요? 물론 퀸도 있었지만. Nice red. 아, no dragon.
아, 예측 그래 설마 했는데.
진정한 프렐요드식 전투를 보여주지.
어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가 기냐? 굵지는 못하는구만. 천천히 상태 다 잘하고 있으니까. 아우, 야, 피할 게 너무 많아 럭스 이즈는.
난 아바로사의 왕좌를 탐하지 않아.
야, 이거 오거든? 까비. 아프지? Q자 은근 아파. 천천히.
덤비지
맞췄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윗공기는 좀 어때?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슬 더 맞고, 더 맞고, 이지까지, 이지까지, 이지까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원딜 개푸지.
남본기는 하나같이 일어
이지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전 믿고 나대봤어? 그럼 져야겠지?
통일시키고 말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 이거요. 놓고 가야 돼. 맛있쩡. 아, 두 개 맛있다. 아, 무빙. 씨발. 아니, 따!
우리 부족이 평화를 가져올
아니, 풀이 왜 벽에 박아졌지? 어, 씨발. 아! 아! 오, 쉣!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대체 몇 번의 요단강을.
적을 처치.
하지만 나 캐리. 어, 네가 살렸다. 어우, 지금 <laughs> 한 세 번의 요단강을 건넜네.
우린 뭐 아바로사는 오직 하나의 진실만을 믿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신성한
와, 이거는 진짜 게임 패배를 인정하는 순간, 정글이 backdoor할 순간, 그래 게임 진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 정글 안 먹고 backdoor하는 순간 이미 정글이 게임 던진 거임. 순간 던진 거지 저거는. 아우 씨, 야, 레드가 왜 이렇게 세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위대한 종자는 전쟁의 어머니라 부르지.
뭐야.
전장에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또 누가 있겠어?
빠져 빠져 빠져. 아, 뭐야. 아, 쟤네 게임이 그냥 빠졌네 패배로. 피크 피크 원딜 차이.